쥐띠 이월 구일 띠별운세. 격동이 없고 기쁨을 향유하며 잃어버린 보석을 찾을 수 있다. 그러나 조바심을 낼 필요는 없다. 당신의 정보에 기초를 두고 일을 진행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가장은 오늘 집에 일찍 들어가는 것이 가족의 화목을 위해서 좋을 것이다. 육십 년생 집안에 경사스러운 소식이 들려온다. 같이 기뻐하고 축하하자. 칠십이 년생 일확천금을 노리지 말고 노력한 만큼의 결과만 얻더라도 오늘은 성공하는 날이다. 팔십사 년생 지나친 겸손은 주위 사람에게 오히려 거만하게 보일 수 있으니 상대가 권하면 응하라. 구십육 년생 새로운 사람을 사귀기보다는 주위에 아는 사람과 함께 일을 도모하는 것이 좋다. 소띠 이월 구일 띠별운세. 새로운 것을 구하고자 하면 능히 구할 수 있으니 답답해 하지 말고 밖으로 나서라. 아무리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어도 쓸 줄 모르면 백해무익이다. 마음을 조금 강하게 먹는 것도 괜찮겠다. 금의환향을 할 수 있으며 문제들이 의외로 쉽게 풀릴 수 있다. 육십일 년생 최선을 다했다. 그렇다면 실패를 해도 너무 실망할 필요는 없다. 백 번 최선을 다해서 한 번만 성공하면 충분하다. 칠십삼 년생 누구나 다 당신을 찾으니 마음은 바쁜데 큰 의문이 안 남아 답답할 수 있겠다. 팔십오 년생 당신이 주장한 원리 원칙이 결국 당신도 그러한 족쇄에 얽매일 수 있다. 구십칠 년생 외출하여 친구들과 함께 있다 보면 즐거운 일이 생길 수 있다. 집안에만 있지 말도록. 범띠 이월 구일 띠별운세. 평범하고 단아하게 보낼 수 있는 하루이다. 오늘은 당신이 지나온 길을 한번 뒤돌아보는 여유를 가지면 좋겠다. 새로운 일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정리와 계획이 필요하다. 현재 위치를 계속 유지한다면 가정에 좋은 소식이 예상된다. 육십이 년생 많은 사람을 만나는 기회가 생기고 그 중에 늦은 듯하나 귀인을 얻게 된다. 칠십사 년생 새로운 사업을 추진하게 된다면 꼭 능력 안에서 해결해야 성공할 수 있다. 팔십육 년생 전문직 종사자는 오늘은 봉사하는 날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좋다. 이후에 거둘 수 있다. 구십팔 년생 기쁘고 행복한 순간은 오랜 추억으로 남을 수 있다. 좋은 일을 많이 생각하면 좋다. 토끼띠 이월 구일 띠별운세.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은 지천에 널려 있으나 실상은 꼭 그렇지 않을 수 있다. 속상한 일이 있어도 냉정함을 잃지 않아야 전화위복의 기회를 만들 수 있다. 바깥 일에 신중하면 좋은 하루가 된다. 긴장을 완화시킬 수 있는 것을 찾으면 이롭다. 육십삼 년생 부모와 자식 간에도 서로에 대하여 지켜야 할 도리가 있는 법이니 존중하도록 하라. 칠십오 년생 늦은 저녁 외출은 삼가는 편이 좋다. 부부지간에 못다 나누었던 대화를 나누는 것이 이롭다. 팔십칠 년생 친한 친구와 속 깊은 얘기를 피하는 것이 유리하다. 친구가 부담스러워한다. 구십구 년생 얼어붙은 마음을 녹여줄 수 있는 이성을 만나게 되니 마음이 훈훈해지는 하루이다. 용띠 이월 구일 띠별운세. 느긋하고 여유있게 행동하고 생활하는 편이 좋다. 자기 생활에 맞는 취미나 운동을 가져도 좋을 것이다. 허나 새로운 일을 벌이기에는 유리한 날이 아니니 다른 날로 좋은 날을 택하도록 하라. 무심코 거리를 지나다가 횡재를 할 수가 있으나 꾸준한 것은 아니다. 육십사 년생 지금의 상황이 위태롭고 힘들지만 내일은 이러한 상황이 역전될 수 있는 날이다. 칠십육 년생 포기하려거든 빨리 포기하는 게 당신에게 유리하다. 기회는 또 찾아오니 기다리자. 팔십팔 년생 이성이 나를 대하는 태도가 어제와 다르니 심적으로 갈등과 혼란이 생길 수 있다. 영영년생 산들바람이 불어오는 것처럼 편안함이 감도는 하루다. 주변의 유혹만 조심하도록 하자. 뱀띠 이월 구일 띠별운세. 노력에 대한 보상이 이루어지는 날이다. 특별히 회사에서 승진하거나 시험에서 좋은 결과로 나타날 수 있겠다. 사진첩을 펼쳐 지난날의 추억을 회상하듯 모처럼 흐릿한 기억들을 되새기며 기쁨을 느낄 수 있겠다. 과거를 잊지 마라. 육십오 년생 처음 추진력은 있었으나 끝까지 책임지지 못하니 주위 사람들의 원망의 목소리가 들린다. 칠십칠 년생 겉보기에는 실속이 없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자신에게 이익을 가져다 줄 것이다. 팔십구 년생 어려워도 도움을 피하는 것이 상책이다. 당신의 발목을 붙잡는 행동이다. 영일 년생 자신의 소중한 물건이 도난당할 수 있으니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말띠 이월 구일 띠별운세. 열심히 일하고 노력한 만큼 수익도 생기고 주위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하루가 된다. 그동안 못 만나본 친구나 선배들에게 먼저 연락하는 미덕을 발휘해도 당신에게 이익이 될 것이다. 노력한 것만큼 보상이 이루어지는 행복한 날이다. 육십육 년생 어렵고 힘든 시기다. 어렵다고 자포자기하지 말고 차분하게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라. 칠십팔 년생 모처럼 운이 좋다고 과신하지 말고 자신의 능력 내에서 움직여라. 구십 년생 화를 낼 때 너무 쉽게 생각하고 화를 내면 오히려 자신에게 더 큰 마이너스가 된다. 영이 년생 새로운 사람과 만나게 되지만 진심을 터놓을 수 있기에는 시간이 필요하다. 양띠 이월 구일 띠별운세. 몸이 건강하니 기운이 답을 하고 물고기가 물을 만날 징조가 보이는 하루다. 지금의 상황이 그다지 좋지만은 않지만 곧 대운으로 작용할 수 있으니 다소 어려움이 있더라도 헤치고 나가야 좋겠다. 오히려 쉬운 상황의 연속은 아무런 발전도 없을 수 있다. 오십오 년생 무언가 획득하려 하다 다른 하나를 손해본다. 하지만 결국 이문이다. 육십칠 년생 전혀 당신을 도울 생각이 없던 사람이 오늘은 당신 편이 되니 힘이 솟아나는 날이다. 칠십구 년생 그동안 자신이 감추고 아껴둔 능력을 발휘하면 원하는 걸 이룰 수 있으니 분발하자. 구십일 년생 친구의 따가운 조언이 큰 힘이 된다. 영삼 년생 금전적인 상황은 호전되나 정신적인 고통은 배가 된다. 성급하게 마음먹지 말도록. 원숭이띠 이월 구일 띠별운세. 자칫 다른 사람이 당신에게 충고한 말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낼 수 있으니 유념하라. 당신을 돕는 손길이 여기저기 있으니 당신은 기쁘기 그지없다. 가만히 있지 말고 나서서 적극적으로 행동하라. 육십팔 년생 도움을 주고 받을 수 있는 좋은 인연이 잠깐 찾아오게 되니 겸손하게 처신하라. 팔십 년생 이제는 서로가 타협을 해야 할 때이다. 마음이 맞지 않은 사람과도 의기투합하라. 구십이 년생 생각처럼 일이 풀리지 않을 수 있으니 조급해하지 말고 차분히 처리하는 것이 좋다. 영사 년생 주변에 도움이 안 되는 사람만 등장하는 시기가 도래하니 인내하는 마음이 필요하다. 닭띠 이월 구일 띠별운세. 당신이 계획하여 시작하는 새로운 일에 열성을 가지고 임하는 게 좋다. 주위 사람들에게 끌려다니지 말고 주도적인 일 처리를 하는 게 좋다. 다른 사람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다가는 스스로의 방향을 상실할 수 있으니 자신감을 갖고 행동해라. 오십칠 년생 그동안 당신을 괴롭히던 병이 깨끗이 치유될 수 있는 계기를 만날 수 있는 하루이다. 육십구 년생 충분히 감내할 수 있는 곤란함이다. 밟고 일어서면 문제없다. 팔십일 년생 상황에 따라서 현재의 생활을 변경하는 것이 당신에게 유리하게 작용한다. 구십삼 년생 성급하게 일을 결정하게 되면 후회하게 되니 한 번 더 생각하는 것이 좋다. 개띠 이월 구일 띠별운세. 본의와 상관없이 또 다른 누군가와 마찰이 일어날 수 있으니 마음을 다스려야 하는 하루가 되겠다. 마음을 여유롭게 하자. 목표를 정하고 움직여라. 어느 항구로 갈지 정하지도 못하고 노를 젓는다면 바람도 도와주지 않는다. 내가 결정하면 얻을 것이다. 오십팔 년생 금전적으로 풍족한 하루가 될 것이니 들어오고 나가는 돈에 대해 좀 더 신경을 써라. 칠십 년생 오늘은 예술이나 문학에 관계된 종사자는 원하는 걸 성취할 수 있는 하루가 될 것이다. 팔십이 년생 배움의 길에 있다면 그 신분에 맞는 행동을 취하는 게 구설에 오르지 않는 방법이 될 것이다. 구십사 년생 행복을 원하는 마음은 누구나가 같다. 남 또한 자신과 같다는 마음으로 배려하라. 돼지띠 이월 구일 띠별운세. 서로 성격이 맞지 않는 사람과 함께한다면 크게 이로운 점이 없을 것이다. 공과 사를 확실히 구분하는 것이 좋겠다. 돈에 관해서는 냉정하게 처리하는 게 유리하다. 쉽게 빌려주고 어렵게 받을 수 있다. 다른 사람이 당신을 좌지우지하게 하지 않도록. 오십구 년생 크게 걱정하던 돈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니 모처럼 마음 편하게 잠들 수 있을 것이다. 칠십일 년생 오늘 하루는 평상시대로 근면 정직하게 행동하면 재물은 저절로 들어오는 날이다. 팔십삼 년생 나이가 자신보다 적어도 아랫사람이 바른 말을 하면 받아들이는 게 현명한 방법이다. 구십오 년생 새로운 변화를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지만 어떠한 것도 당장은 뚜렷하지 않다.